지난해 7월 북한이 남측 일부 단체의 대북전단 살포를 문제 삼아 남북 공동연락사무소를 폭파하면서 남북 간 긴장이 크게 고조됐었죠. 1년 이상 교착 상태에 빠진 남북관계가 개선되지 않다가 최근 군 통신선 복원을 계기로 한반도 긴장 완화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는데요. 하지만 한반도의 영구적인 평화가 정착되려면 여전히 넘어야 할 산이 많습니다. 당장 이달 중순께 진행될 한미연합훈련이 남북 간 신뢰 회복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북한은 한미연합훈련을 침략전쟁 연습이라고 주장하며 거세게 반발해왔는데요. 비유하자면 한미가 자신들을 타도해야 할 적으로 규정하고 눈앞에서 버젓이 방망이를 휘두르는데 굳이 사이좋게 지내자며 먼저 손을 내밀 이유가 없는 셈이죠. 앞서 대외선전 매체 우리민족끼리는 한미연합훈련을 겨냥해 북침 전쟁 준비를 다그치고 동족과 기어이 힘으로 맞서려는 대결광들의 범죄적 흉계의 뚜렷한 발로라고 주장했습니다. 다른 선전 매체 메아리도 최근에 들어와 남조선 군부의 군사적 망동이 도를 넘어서고 있다고 비난했는데요. 훈련이 다가올수록 북한의 비난 수위는 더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남측의 진보 진영 역시 한미연합훈련 중단을 요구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6.15 공동선언 실천 남측위원회 등 83개 종교 시민단체가 참여한 8.15 추진위는 최근 기자회견을 열어 연합훈련 중단을 촉구했는데요. 이들은 한미연합훈련이 그동안 유독 대화의 걸림돌이 되어온 것은 그 훈련이 북한에 대한 노골적인 선제공격 훈련이자 수뇌부에 대한 참수작전까지 포함하는 체제전복 훈련이기 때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정의당 배진교 원내대표도 지난달 한미연합훈련의 중단을 촉구하는 내용의 결의안을 대표 발의하기도 했습니다. 반면 미국과 남한의 보수진영은 북한의 공격 위협에 맞서 동맹을 강화할 필요가 있다며 전쟁 억지를 위해 훈련이 계속돼야 한다며 맞서고 있습니다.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은 한국전쟁 정전기념일을 하루 앞둔 지난달 26일 한미 간 역사적 우정이 대단히 자랑스럽다며 원론적인 수준에서 한미연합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미국은 오는 16일부터 하반기 연합지휘소 훈련을 시작할 것으로 전해지고 있는데요. 지금 상황으로는 축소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코로나19 델타 변이가 확산하고 있어 대규모로 훈련을 진행하기에는 무리가 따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훈련 규모가 축소되면 전시작전권 전환 일정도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데요. 전문가들은 전작권 전환을 위한 검증 연습이 대규모로 진행돼야 하는데 훈련 규모가 축소될 경우 검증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 것으로 관측하고 있습니다. 남북이 어렵사리 신뢰회복의 토대를 마련한 만큼 한미연합훈련을 둘러싼 이견을 좁혀 다시 가동된 한반도 평화시계의 초침이 더 빨리 돌아가기를 기대해 봅니다.